목사님에 있는 분이 저한테 와갖고 지금 땀나는 거 봐.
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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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진, 사진.
빨리!
어이.
오늘은 이걸로 끝나요?
아니 그냥 다 했어, 다 했어.
아니, 저는, 저는 그냥 빠지.
어머, 난 어디 있을까? 아유.
어서 오세요.
아니요, 저는 빠질게요.
아니 왜 빠져?
아, 이리 오세요.
아니, 여러 가지로.
아, 이리 와.
아, 이리 오세요. 뒤에 쓰면 빨리 오세요.
이리 와. 뒤에 여기 여기 강대상에 올라서.
한 영혼 얼마나 귀한 거야.
씨티에스에 나가면 안 되는데.
아니,
우리 교회
조용해, 조용해, 조용.
기본으로 올라가는 거야. 씨티에스가 아니고.
아, 그래요?
자, 포즈. 저 또 뭐 아까 외쳐주세요.
사랑합니다, 스몰.
스몰 사랑합니다.
네, 스몰 하트 사랑합니다.
네.
우리 늘푸른 교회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우리 씨티에스 선교회 화이팅!
화이팅!
감사합니다.
할렐루야, 할렐루야, 할렐루야.
할렐루야.
최고.